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와, 카카오뱅크와 하나스펙 2호에 정말 전쟁 같았던 청약 일정이 지나갔고요. 요 정신없는 틈을 타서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봤던 HK이노엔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HK이노엔이 어떤 회사인지 분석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서는 간단히 핵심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은 우리가 컨디션과 헛개수, 이거 모르는 분들 없죠? 이 두 개의 제품으로 잘 알려진 회사인데요. 사실 이런 숙취 해소제보다는 전문 의약품이 주된 사업입니다. 전문 의약품 중에서는 K캡의 성과가 대박을 내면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위식도 역류 질환 치료제고요. 출시 6개월 만에 소화성 궤양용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기록한 정말 엄청난 놈입니다. 이미 24개국 상위 파트너사와 라이선스 아웃을 체결한 상태고요. 가장 큰 시장인 미국 FDA의 임상 1상을 승인받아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globally하게 진출할 계획이에요. 이 K캡 말고도 연매출 100억 원 이상을 기록하는 전문의약품 라인업이 13개 정도 되고요. 매출도 연평균 4%씩 꾸준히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컨디션, 헛개수가 속해 있는 HBMB 사업부는 안정적으로 캐시 플로우를 계속 창출해주면서 현금 흐름 뒷받침해주고 있고요. 미래 성장 동력으로는 모회사인 한국콜마와의 시너지가 좀 기대되는 화장품 사업 부문이 있었고, 그 밖에 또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신약이 여러 개 있었죠. 실적은 2020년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올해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기는 한데 부채 비율이 좀 높다는 거. 한국콜마가 HK이노엔을 인수할 당시에 차입금을 조금 많이 썼는데 요 차입금이 일부 HK이노엔에 승계가 되면서 부채 비율과 차입금 의존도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번 공모를 통해서 일부 상환할 계획을 갖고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바로 수요예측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쟁률이요. 1871.36대 1을 기록했어요. 카카오뱅크의 경쟁률도 대박이다 싶었는데 HK이노엔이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무려 최근 10년 동안 코스닥에 진행된 IPO 중에서는 경쟁률 최고치를 기록한 거고요. 코스피 IPO인 카카오뱅크, SKIET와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정말 엄청난 결과인 것 같아요. 신청액으로 봐도 대표 대형 IPO 종목들에 뒤지지 않죠. 600조가 넘게 유입됐어요.
네, 그럼 신청 가격 분포표를 한번 볼까요? 밴드 상단인 59,000원을 초과해서 적어낸 비율이 34.55% 되고요. 보시면 미제시를 포함해서 사실상 100% 전부 다 59,000원 이상을 제시했습니다. 분포표를 봐도 좋네요. 어쨌든 기관 투자자들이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한 주라도 받기 위한 움직임을 보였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공모가는 상단인 59,000원에 확정이 됐습니다. 공모 규모는 5,969억 원 정도가 되고요. 예상시총은 1.7조 원 정도, 코스닥 상장사 중에서는 정말 큰 규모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청약일 오타를 냈었는데 네, 7월 29일부터 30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상장은 9일로 예정이 돼 있고요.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한데 중복 청약이 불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넘어가서 의무 보유 확약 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아쉬워요. 경쟁률 대비해서 많이 아쉬운 결과입니다. 신청 수량 기준으로 13.49%, 한 20%대만 돼줬어도 그래도 좋다고 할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기관 유형별로 신청 내역을 자세히 좀 뜯어보시면 거래 실적이 있었던 해외 기관 투자자 중에서는 의무 보유 확약을 신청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나마 국내 기관 투자자 중에서 운용사의 신청 비중이 조금 높았네요. 네, 그래서 다른 IPO와 비교해서 보시면요. SKIET, SK바이오사이언스, 카카오뱅크 이런 완전 대역급은 제외했고요. 표에는 그냥 중소형 IPO들이 대부분 나타나 있는데 이들과 비교해도 높지가 않습니다. SD바이오센서가 12.45%를 기록했었잖아요. 요것보다 조금 높은 수준이네요. 네, 다음. 상장 직후에 유통가능 주식수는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비율로는 28%인데요. 전부 공모 주주들의 주식이라는 거, 기존 주주의 물량이 전혀 없습니다. 이건 긍정적인 요소죠. 적어도 상장 당일에 당장에 차익 실현해서 팔아버리려는 기존 주주들은 없을 테니까. 네, 금액으로 계산하면 4,775억 원 정도가 됩니다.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공모 규모가 좀 비슷한 종목들하고 비교를 해봐야 할 것 같아서 SD바이오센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세 개 종목 중에서는 그래도 유통 가능 금액이 가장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네, 수요예측 결과 정리 한번 하고 가면요. 경쟁률 1871.36대 1을 기록하면서 대흥행에 성공했다. 밴드 상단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100%였다. 하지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많이 아쉽다. 신청 수량 기준으로 13.49%, 그리고 해외 기관 투자자들의 확약 신청이 매우 저조했다.
기존 주주들의 상장 직후 유통가능 물량이 하나도 없다. 이건 긍정적이다. 유통가능 비율은 28%, 금액으로는 4,775억 원 규모다. 절대적인 금액 자체가 조금 크기 때문에 상장일의 움직임은 무거울 수 있겠다. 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HK이노엔을 조금 무조건 받아보고 싶기는 한데 그렇다고 의무 보유 확약을 적극적으로 약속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단기로 접근해 보겠다는 뜻이니까 상장 당일에 기관의 거래 내역을 확인할 필요가 좀 있겠네요. 네, 공모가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기 때문에 훅훅 지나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기업으로 유한양행, 종근당, 대웅제약을 선정했고요. 가치평가 방식으로는 EV EBITDA를 활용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 다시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대규모 설비 투자로 인한 감가상각 규모가 크기 때문에 EV EBITDA를 선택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우선 비교기업으로 선정된 회사들하고 실적을 조금 비교해 봤을 때 매출액 규모 차이가 커서 문제를 삼을 수도 있는데요. 직전 4개 분기를 합산한 EBITDA로 비교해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거, 저는 그래서 공모가를 너무 무리하게 선정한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네, 비교기업의 평균 EV EBITDA 21.01배를 HK이노엔의 최근 4개 분기 합산 EV EBITDA에 곱해서 EV, 기업 가치를 도출했고요. 여기에 순차입금을 빼서 평가시총 2조 510억 원을 계산했습니다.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 70,959원을 계산했죠. 그리고 할인율 29.54%에서 16.85% 적용해서 공모가 밴드를 계산했던 거고요. 공모가가 59,000원에 확정이 됐으니까 적용된 할인율은 16.85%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계산하면 이미 1.7조거든요. 그러면 종근당보다 높고 대웅제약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2020년 당기순이익을 비교해서 보시면 대웅제약보다는 HK이노엔이 높고요. 종근당보다는 낮아요. EBITDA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괜찮은 가격인지 선뜻 판단이 안 서는데요. 이럴 때는 우리한테 익숙한 PER, PER를 한번 활용해서 비교를 또 해보죠. 공모가 기준 시총은 1.7조고 2021년 예상순이익이 558억 원으로 전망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2021년 실적 기준의 PER는 30.5배가 되겠죠. 네, 표를 보시면 유한양행의 2021년 예상실적 기준 PER는 46.5배, 종근당은 20배, 대웅제약은 57.6배입니다.
저는 사실 그래서 고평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물론 공모가를 계산할 때는 앞으로의 실적, 미래 추정치, 미래 전망 이런 것까지 다 끌어서 계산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HK이노엔의 K캡이 앞으로 정말 큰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 FDA 임상 잘 진행되면 유럽 임상도 계획 중이고 또 다른 국가로도 진출을 준비 중이기도 하고요. 게다가 MSD가 백신의 유통계약을 HK이노엔하고 올해부터 새롭게 맺으면서 HK이노엔이 가다실 포함해서 7개 백신에 대해 공동 프로모션과 유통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실적 증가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까지 미리 생각을 좀 하고 고평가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기관 투자자들의 신청 가격 분포표도 봤을 때 반응이 괜찮았고 해서 네, 여러분들도 제가 제시하는 자료 토대로 나름 분석해 보시면 좋겠고요. 청약 한도와 배정 물량, 균등과 비례 예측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의 50% 기준의 청약 한도는 22,500주고요. 금액으로는 6억 6,375만 원이 됩니다. 비대면 계좌에 한해서 청약일에 개설 후 바로 청약이 가능하기는 한데 미리 다들 만들어 두셨겠죠? 혹시 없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온라인 수수료 2,000원은 환불 시에 징수됩니다. 추가로 입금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삼성증권은 50% 기준 한도 29,125주예요. 금액은 화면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온라인 수수료 2,000원 환불 시에 징수됩니다. 미배정 시에는 징수 안 하고요. 네, 오늘까지 계좌 개설하셔야 청약 가능하세요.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고요. 필요한 증거금은 29만 5천 원 되겠네요. 네, 다음 배정 물량과 균등 예측부터 해볼게요. 한투의 균등 배정 물량은 68만 주 정도, 삼성증권은 58만 주 정도가 됩니다. 청약 건수를 예상해 봐야 되는데 중복 청약 불가능했던 카카오뱅크에는 총 186만 건 정도가 접수됐죠. 특히 한국투자증권에는 87만 건 이상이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뱅크였기 때문에 그런 거고 HK이노엔이 그 정도의 국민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비슷한 규모와 비슷한 섹터의 SD바이오센서의 자료를 참고하자면 SD바이오센서 때 한국투자증권의 청약 건수가 50만 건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때는 중복 청약이 가능했죠. 그래서 요것보다 조금 낮춰서 잡았어요. 40만 건. 삼성증권도 그냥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0만 건씩 잡았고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한 주, 추첨해서 당첨되면 두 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예측일 뿐입니다.
비례 경쟁률도 한번 예측해보죠. SD바이오센서와 계속해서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때 총 청약 증거금이 31.9조 들어왔거든요. HK이노엔은 SD바이오센서보다는 거부감이 좀 덜한 종목이기는 한데 중복 청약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조금 더 낮게 잡아서 30조 정도로 우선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804.15대 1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비례 경쟁률 800대 1 정도라고 가정을 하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 필요한 청약 증거금은 2,360만 원이 되겠습니다. 수량을 많이 배정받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물론 예측치니까 실제 결과를 지켜봐야겠지만 제 예측치는 청약 판단하실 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7월의 마지막 공모주 저는 청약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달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내일은 또 크래프톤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되는데 확실히 그전만큼의 열기는 아닌 것 같기는 합니다. 내일 외부 일정이 있어서요. 영상을 빨리 업로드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준비되는 대로 준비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